자, 컨퀘스트 배틀필드 육 오픈 베타 드디어 시작입니다. 달리고 달리고, 오, 묵직해요 느낌이. 그리고 로켓 들고 이거 부셔봐야지. 빵 쏘면은 꽝. 어. 이런 느낌. 그 맵은 그쵸, 완전 그 시가지 맵이죠. 야, 아주 꽉 차있다. 근데 맵이 사실 이공사일 때 좀 뭔가 맵이 그 듬성듬성이 느낌 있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맵이 꽉꽉 들어차가지고 어딜 봐도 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한번 빵에서 한 대 더 하면은 꽝. 오, 야, 시원시원하네. 엠피티 한 대 빵. 후면 피해 이제 한 방 더. 오야. <laughs> 이 느낌이야. 알피지 세다. 띠링 띠링. 오, 살리고 살리고. 개구리 일상를. 야, 닉네임 뭐야 이거? <laughs> 개루비 일상를 고마워요. 어디? 아, 점프 안돼, 점프 안돼. <laughs> 점프 피킹이 이게 너무 흔들리는데? 점프 피킹이 이게 이제 좀 페널티가 느껴져가지고 예전같이 훅 들어간 느낌 있죠. 이렇게 하려면은 보이죠? 출렁거리죠. 이것 때문에 슬라이딩을 해야 되라! 한 대 더! <laughs> 맛있다. 아우, 장비 맛있다. 이 정도면은 장비가 좀 힘들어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알피지 개쎄. 물론 탱크가 아직 뭐 능방 같은 게 업그레이드 안 돼 있어가지고 그런 걸 수 있어요. 거점에 한 명. 오, 헤드샷 사운드 있는데 뒤에. 수류탄 까고 전투사 지원 받으면서 들어가서 킬 주고 화 먹고 채우고 맵 보고 파악해서 델타 가면 되는 거죠. 이제 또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사운드 워테이프 모드 시연 가능한가요?
워테이프는 다음에 할 겁니다. 저는 영상 찍을 거기 때문에 워테이프는 나중에. 왜냐, 워테이프는 순수 감성 옵션이에요. 자, 역시 에이알이 훨씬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지금. 이런 돌격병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돌격병이 자일되는 주사기도 있어, 유탄발사기도 있어. 없는 게 뭐야? 너무 좋잖아.
잡아주면서 천천히 주사기 빨고 잡아드리면서 또 주사기 빨고. 이게 돌격병이죠. 오씨. 힐하고 통, 아, 통,
프레임도 한번 볼까요?
통통통. 프레임 한번 볼까요? 딱 있으면 준비 났죠. 자, 벤치 시작. 현재 지금 완전 풀옵션입니다. 완벽한 풀옵션. 디엘에스 품질하고 모든 거 풀옵션 해버린 그런 옵션. 평균 프레임 백오십 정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최소 프레임 일 퍼센트 로우는 백십이. 딱 좋은데? 이 정도면 옵션 타협 하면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나오네요. 이건 나중에 한번 보고 지금 꺼버릴게요. 신경 쓰여요. 한 명. 광광. 와, 바로 있었네. 전투차 광클! 시동 걸고! 자, 들어가자. 오우야. 아, 느린데? 옛날 이공사이 장비 기동성 버프하기 전에 있죠? 좀 그런 느낌인데요? 느려. 그리고 관성이 이 정도면 불쾌한데? 통통통. 오. 장전. 이번 자 오면 또 달라진 게 장비가 이제 배필 원처럼 탱크가 리스폰 포인트잖아요. 탱크가 리스폰 포인트이기 때문에 리스폰을 밀어주는 그런 이공사일 치고 마부 같은 역할까지 할 수 있다 이거죠. 통통통. 약해지긴 했다. 이게 처음 공개했던 그 랩스빌드 기준 진짜 겠었는데 이제는 그런 느낌 없어요. 있다 있다. 직접 엠비티. 오, 안돼! 나이스! 잡았다. 잡고 빼고 채우고 집 들어가서 통통통통통통통통. 오, 야, 이렇게 그치, 이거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자, 천천히 천천히 리페어 돌려주고 회복하면서 통통통 통통통통통통. 어우, 맛있다. 아, 이거 수리가 지금 붙어있구나. 피 금방 차버려. 좋아요. 또 피 채우면서 다음 분 앞에 있거든요. 보면 이거 통통 통통 통통통통. 뭐야 이거? 뒤에 있다. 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토 제발.
돌려서 돌려서. 나 엉덩이가 약하단 말이야. 여기야? 여기지? 나 엉덩이가 약해. 저리가. 에겐 장비라고요? 아, 원래 다 탱크들은 그런 거예요. 통통통통 슝 해주고. 원래 탱크들은 엉덩이가 약해. 통통통 언덕길 이리와. 때리고. 아프다 아프다. 엠비티인데 아파요. 수리 수리 조심. 뭐 뭐 뭐. 오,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오, 개 아파. 아! <laughs> 깝치지 맙시다. 어, 뚜껑 열렸어. 장비는 좀 개선할 필요가 있는 것 같다. 사실 의심하고 있는 게 지금 맵 중에서 좀 대형 맵 있죠. 모든 장비가 나오는 맵이 없잖아요, 베타 빌드인데. 그 이유가 스텔스기하고 수송헬기들은 약간 뭔가 아직 미완성이라서 없는 거 아닌가 의심 좀 하고 있습니다. 와 와 와. 수류탄 그리고 끌고 와. 그리고 그냥 이렇게 살면 되는 거고. 올라가서 이 층 건물 빡치고 이거 깰 수 있죠? 깨고 위에서 또 들어가서. 오야, 확실히 문 파괴하는 것도 그래요. 배틀필드 파이브가 떠오르는 정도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 위에서도 볼 수가 있고. 와우, 야.
지금 헤드 뚜껑 개봉도가 어느 정도십니까?
아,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그런 생각을 머리 꽉 차 있는데. 아, 근데 맵이 그렇다 진짜. 배터리 맵도 재밌는데? 무너진 시가지 사이사이를 우리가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건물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포인트마다 건물에서 우리가 건물 내부에서 왜 그런 교전 포인트 같은 게 계속 있어가지고 재밌습니다. 아주 재밌어. 위에 있죠? 아, 너무 느려 엠지. 그리고 이제 엠포 써보자. 돌격병이 지금 그렇잖아. 너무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엠포 쓰고 있는 돌격병이 얼마나 좋을지 궁금해요. 오, 이 내방커 나오는데 구백 알피엠이라고? 이게 말이 돼 이게? 아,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게? 밖에 있었네요.
때리고 퐁 and 아 퐁. 그 술탄까지. 아니 돌격병이 다 가지고 있잖아 이렇게. 너무 많이 갖고 있어 얘. 그렇지. 퐁 유탄 퐁퐁맨 퐁. 와 이런 씨. 살리고 채우고 잡아주면서 나는 다른 포인트로 진입. 보급병 먹고. 와 건물 다 깨진 것 봐. 건물 여기저기 다 깨져가지고 건물이 뼈밖에 안 남았어. 자, 불스 해치고 들어가서 슬라이딩 하면서 쫙쫙쫙 채우고 들어가세요. 잡아주고 좋아요. 아 진짜 엠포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아 근데 누가 구백 알피엠에 네 방 컷을 줘. 팔백 알피엠 네 방 컷 줘도 이거 좋은 총 같은데. 가자. 아 이거 안 탈 수가 없죠. 사수 타. 자 가자. 아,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일 인칭 삼 인칭. 아우 근데 뭔가 가, 시점 전환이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자 돌려서 통 통 통 통 통 통 통. 오. 근데 감성은 개쩐다. 잠김. 야 라곤이 왜 잠김인데. 자 빼주고 쭉 내려와서 풀 채우고요. 그리고 다시 올려서 빼주고 접근 중. 충분히 탈만은 한데 rudder 있죠? 좌우로 트는 게 엄청 느리고 기관포 개쎄. 미친 뭐야 이거. 야 기관포 뭐야 이거. 잠김 꽝꽝꽝꽝꽝 하고 빼고. 야 이거 어색하잖아 움직이는 거. <laughs> 헬기 이렇게 어색해. 뭐야 이거. 그렇죠. 일 인칭 허드 다 가려버리고 이공사일 때 있었던 그 삼 인칭 중 있죠. 그게 그렇긴 합니다. 한 잘 맞추면 두 방 컷 느낌이고. 감 잡아가죠. 사수도 감 잡았습니다. 저도 감 잡았고 좀.
이런 느낌으로. 오, 야 뭐야. 나 뭐에 맞은 거야 이거? 어? 괜찮지? 괜찮지? 괜찮아. 보급. 오, 느낌 왔다. 이거다. 뿌리고 보급소, 뿌리고 보급소 이거네. 펑펑펑. 음, 플레이어. 뿌숑뿌숑하고 적어도 이탈. 안돼! 아, <laughs> 잠깐만. 씨. 아, 아니 잠깐 박았잖아. 접촉사고 아니었어? 살짝 박았는데 어, 네. 아,
정의는 살아있다.
정의는 살아있다? 아, 정의는 살아있다. 정의는 살아있다.
정의는 죽었다.
그리고 공중담 조작감은 오, 왜 이렇게 묵직하냐? 그러네요. 진짜 묵직한데? 왜 나 안 보니? 아씨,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잠깐만. 어, 별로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뭔가 어 만족스럽지가 않대요. 나이트의 악마, 악마라니. 저는 그냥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전할 뿐이라고요. 아, 이게 프리 룩이네 이렇게. 오, 우와! 뭐야 이거? 잠깐만, 나 대충 뿌렸는데? 대충 뿌렸는데 사 킬? 악마, 악마라니요. 자, 맵 보시고 너희들에게로 가는 길. 폭탄 폭탄. 와우, 좋아요. 사랑해. 우리 보병 친구들 사랑해. 아, 제 보급소 패싱 장전. 여러분들의 혐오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든. 아, 와, 와, 가자! 폭탄! 폭탄! 와우, 좋아요. 해주고 다시 돌아서 동종업계 종사자 발견. 자, 올려서 동종업계 종사자 어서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와. 달랑말랑. 어어어 어, 나 한 대만 때리고. 어. 파괴. 괜찮아. 한 대는 버틸 수 있다. 플레이어.
잘못 눌렀다. 이탈 탈출! 탈출 성공! 오, 위험했다. 씨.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 부분은 확실히 말할 수 있어요. 전투기 이런 공중잡이 조작 이런 건요, 확실히 이공사이보다 태고했어. 어? 아, 잠깐만! <laughs> 진입각 잘못 봐서.
엥, 이거 플레어 있는 슈토카잖아.
다시 이제 저격수로 갑니다. 이번 작에 스위스파 돌아와가지고 쓰나가 좋다는 말도 있거든요.
똥쟁이 총 소리를 꾸직으로 바꿔라.
똥쟁이 청소지가 뿌직 울어요? 그럴 때마다 뿌직 빡! 뿍 들리는 거야 이렇게? 어. 그치만 그건 너무 더럽잖아. 아, 헤드샷. 탄속 빠른데? 어. 데미지가 이게 스위스파 있다 보니까 데미지가 커지잖아요. 그래서 옴샷도 꽤 위협적이에요. 헤드 판정도 확실히 후하게 느껴지고요. 오, 그러니까 헤드 판정 후한데? 파이브급인가 이거? 이래봤자 저격수도 빼먹을 수 없죠. 똥쟁이라 말은 듣지만 그래도 재밌다니까 저격수. 턱스에서 정찰 정보 띄워주고 스위스파 스위스파. 아, 바로 있고 이거 샷건 괜찮아. 스킵하고 다시. 잠깐만, 지금 든 생각. 굳이 저격하고 정찰병 말고 돌격병에서 이거 들고 이게 낫지 않나요? 이러면은 보조무기 샷건, 주무기 저격, 유탄 발사기. 아니 물론 이렇게 하면은 beacon 못 박지만 beacon은 뭐 아군이 하겠지. <laughs> 봐봐, 아, 이 맛이야. 이 맛이라고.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아, 난 돌아갈 수 없는 몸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퐁, 퐁. <laughs> 야, 잠깐 뭐냐 이거 진짜? 시험 봤을 때도 좋다 느꼈는데 잠깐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아, 나 갑자기 배틀필드 원의 그 모십의 악몽이 떠올라요. 기분 탓인가요? 개활지 나가는 거? 어?
건드려줄게. 톡! 헤드샷. 다음 분. 아, 그래. 거점은 아군이 먹겠지. 나는 똥을 쌀게. 너희는 거점을 먹어. 거점 먹을 사람 부족하다고? 어, 내가 사람을 죽이면 되는 거 아닐까? 내가 사람을 죽이면은 먹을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이지. 스타도 감이 잡히고 있어요. 헤드. 누굴 끌고 가? 바로 헤드. 톡 몸샷. 천천히. 일단 퐁. 퐁. <laughs> 더럽다.
얘들아 잠깐만 나 화장실 좀.
톡 헤드.
거점 가서 자리 좀 잡아줘 뿌지직.
어, 열심히 싸고 있잖아. 아, 잘 싸고 있, 있잖아. 오야, 조심. 이 역경조합 뭐냐고요? 극과 극의 조합이죠. 샷건과 스나이. 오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와, 샷건 개좋네 진짜. 이거 맞아? 오, 아 잠깐만. <laughs> 살렸구나. 자, 베타 빌드 후기 영상 다 올릴 건데 정말 짧게, 아주 짧게 평가해보면요, 정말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배틀필드 이공사일 기반 느낌이 있습니다. 이공사일 기반으로 아까 쓰리 포의 향기가 올라왔다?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아직은 베타 빌드잖아요. 보병은 아주 괜찮은데 지금 병가에 대한 문제, 총기에 대한 문제 좀 있어 보이고 장비는 아직 알파 빌드 느낌이 강하긴 해요. 하지만 재밌습니다. 배필 쓰리 이후 베타, 베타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았던 베타 빌드를 할 정도로 충분히 만족스러운 모습 보여주네요. 아직 베타기 때문에 이거 보완하면서 수정하면서 아마 괜찮은 완성도로 끌어올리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뭐 에고 물어보신 분들 많은데 뭐 저는 무조건 예약 구매하는 거고, 이 정도면은 할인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 예약 구매해가지고 처음부터 하는 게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